삶의 소망이십니다. 한 번 더 인사하시죠. 오직 주님만 바라봅시다. 오늘 찬양대가 찬양한 곡이 마치 우리 교회 올해 표호 성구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요. 우리 삶에 찬양대가 찬양했던 그 하나님, 늘 우리의 마음과 삶의 내용으로 주님을 높이고 부어주신 은혜의 풍성함 속에 기쁨 충만한 남은 한 해 지내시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3장 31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3장 31절부터 35절까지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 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아멘. 한 주도 평안히 보내셨어요? 네, 교회 미사를 보니까 여러 가지 행사들이 있고 또 우리 가족 공동체 안에서의 기쁨도 누리지만 또 교회 공동체 안에 벌어지는 여러 가지 행사들로 주님 안에서 사랑을 나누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을 좀 보게 된 한 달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5월을 우리는 가정의 달로 이렇게 보내죠. 그래서 가정을 돌아보게 하는 날들이 5월에는 굉장히 풍성한 것을 봅니다. 지난 5월 5일은 어린이날이었어요. 우리 자녀들의 미래를 우리가 진지하게 다시금 생각해 보았습니다. 또 지난주는 5월 8일 어버이날이었죠. 우리 부모님들의 삶의 형편이 어떠하신가를 다시 한번 헤아려 보는 그런 날들이었습니다. 또 5월 21일이 있더라고요. 21일 둘이 하나가 되는 날이다. 그래서 부부의 날이라고 하는데요. 가정의 근간이 되는 부부 사이의 사랑을 다시 한번 재확인하고 재점검하는 날, 이 날이 부부의 날이라고 합니다. 왜 이렇게 5월 한 달을 이 가정의 달이라는 이름을 붙여가면서 이런 의미를 담아 기념하게 하는 것일까? 여러분, 사람들은 다 아는 거죠. 건강한 사회, 건강한 국가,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가장 기본에 되는 건강한 가정이 꼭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이 세상 전체가 알고 있기 때문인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어져 있는 첫 번째 책이 창세기예요. 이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가장 먼저 만드신 공동체가 바로 가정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창조의 섭리 속에서 행복하고 건강한 부부, 가정의 모습이 무엇인가를, 그래서 우리는 창세기 하나님이 세상 창조하신 그 가정을 지으신 모습을 통해서 발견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섭리 원리 안에 그 원리를 따라 우리가 건강한 가정을 이루어 가게 될 때 이런 가정들이 모여서 건강한 신앙 공동체인 교회를 이루게 되는 거고요. 또 이런 건강한 교회들이 모여서 건강한 사회를 이루게 되더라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어봤듯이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의 주제, 오늘 본문의 주제도 가족, 이 가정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 우리가 눈치채셨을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공생애 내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들을 들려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데 자신의 공생애 거의 전부의 시간을 할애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우리 예수님은 3년 공생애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을 선포하시고 가르치시고 보이시는데 할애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보면 예수님이 자신의 주변에 둘러앉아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열심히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가르치고 계시더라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자신의 주변에 많은 무리들에게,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가르치고 계신 그 소문을 들은 가족들이 예수님을 지금 데리러 찾아온 것입니다. 성도님, 우리가 알듯이 예수님은 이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분이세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떤 방식으로 오셨는가? 우리 하나님께서 정하신 창조의 원리와 섭리를 따라 이 땅에 오시다 보니까 이 혈통을 따른 가족들이 예수님에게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앞부분을 보게 되면 이 예수님의 가족들이 왜 예수님을 찾아왔는가? 예수님이 전하셨고 또 가르치시고 행하시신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이 행하신 이적들이 하늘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라 귀신의 힘을 입어 행한 것이다 라는 부정적인 소문을 퍼뜨렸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얘기들을 예수님의 혈통적인 가족들이 듣게 된 거죠. 그래서 오늘 성경은 예수님을 데리러 찾으러 왔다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어찌 보면 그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아직 알지 못하는 예수님의 혈통적 형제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잡으러 온 것입니다. 자, 예수님을 찾으려고 가족들이 왔습니다라는 얘기를 이 말씀을 듣던 사람들이 듣고는 예수님께 그 이야기를 지금 전달해 주는 거예요. 자, 32절을 볼까요? 예수님, 보십시오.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당신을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들은 우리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의 핵심적인 중심적인 내용을 이루고 있습니다. 33절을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세요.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자, 예수님은 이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을 데리러 왔습니다 하는 사람들 이야기를 들으시고는 오히려 반문하듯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누가 도대체 내 어머니이고 동생들이라는 말이냐? 여러분, 이 말씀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데에는 우리에게 육신의 부모나 형제들이 필요 없다는 그런 얘기를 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혈통적인 관계를 따라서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가족이 중요하지 않다는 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 나눴죠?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이 혈통적인 관계의 가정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 경외하는 법을 배우게 돼요. 또 주님 안에서 가족 간의 사랑을 통해서 계속적인 영적인 성장도 이루어 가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가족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온 이 상황을 이용하셔서 마침 튀어나온 가족에 대한 이 주제를 가지시고 무엇을 얘기하는 거예요? 더 큰 가족의 이야기를, 영적인 가족의 이야기를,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 누구냐라는 주제를 가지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계속 말씀하세요. 34절을 보십시오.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하십니다. 또 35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내 어머니이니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예수님은 육신의 혈통을 따라 이루어진 가족 공동체를 넘어선 성령 안에서 영적인 가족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들려주고 계시다라는 거죠. 피로 하나 된 가족을 넘어서서 더 큰 가족, 하나님이 정말로 바라시고 기대하시는 영적인 가족, 예수님의 가족, 하나님 나라의 가족을 지금 얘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방금 말씀을 읽었는데요. 지금 예수님은 누가 예수님의 가족이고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라고 말씀하시느냐라는 거예요. 자, 34절을 다시 봅니다. 둘러 앉은 자들을 보시며, 여러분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지금 둘러 앉아 그 말씀을 경청하는 사람들, 그들이 우리 예수님의 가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입을 통해 나오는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에 대한 갈망, 관심을 가지고 마음의 중심을, 자신들의 삶의 중심을 그 말씀에 기울이는 사람들, 그래서 그 말씀이 제시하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하는 사람들, 그들이 예수님에게 형제이고 자매이고 어머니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이 피로 묶어주신 가족의 경계를 넘어서서 더 큰 영적인 가정의 개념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계십니다. 어떤 가족이라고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묶여진 새로운 가족, 바로 영적인 가족인 우리 신앙 공동체, 교회 공동체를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제시하시는 영적인 공동체, 우리가 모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께 예배하는 교회 공동체가 소중한 이유가 과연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내게 피를 나눈 가족이 있으면 됐지, 이 영적인 공동체, 예수님 말씀하시는 교회 공동체가 왜 그 이상으로 소중하냐라는 그러한 질문인 것입니다. 제가 설교를 시작하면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 이 첫사람 아담을 지으시고 돕는 배필로 하와를 선물로 허락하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보시면서 그분의 고백을 기억하십니까? 심히 좋았더라 하셨습니다. 온 세상 창조하신 모든 걸 보며 심히 좋았더라 하신 하나님의 눈에 좋지 않게 보였던 한 가지가 있었으니 그것이 바로 아담이 홀로 독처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잠들게 하시고 그의 갈빗대 하나를 뽑아 그의 돕는 배필 하와를 만들어서 그와 함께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 속에 무엇이 들어옵니까? 뱀, 원수 마귀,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가 침투해 들어옵니다. 이로 인하여 사람과 하나님의 관계가 깨어졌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셨고 독처하는 것이 보기 좋지 않으셔서 그 돕는 배필로 엮어주신 부부의 관계가 깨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에덴 동산의 충만을, 형통을, 기쁨을 누려라. 이것이 하나님의 기대였잖아요. 그것을 누리길 원했던 부부관계가 하나님을 자신들의 관계 속에 배제하는, 소외시키는 관계로, 하나님을 지워버리는 관계로 전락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러자 어떤 현상이 벌어져요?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서로가 서로를 생명을 책임지는 관계로 세움받은 부부가 일상을 살아가며 벌어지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의 원인을 서로를 향해 전가하는 모습으로 변질되어 버리고 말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눈에 이렇게 심히 좋았던 부부관계가, 그 가정 공동체가 어떻게 돼요? 균열을 일으키게 되고 심지어 파괴되고 깨어져 버리는 모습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 모습은 성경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이 현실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부부의 관계, 또 가정을 이루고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 사회 가운데 여러 가정이 겪는 아픔, 부부들이 겪는 아픔의 근본적인 이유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가정들은 새롭게 태어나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혈연으로 맺어진 가정마다 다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제시하시는 영적인 가정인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 새롭게 세워지고 새롭게 갱신되어야 하는 이유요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 가정들은 이 영적인 가정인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는가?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저는 이 답을 요한복음에 나오는 니고데모와 예수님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3장을 보게 되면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이 사람은 오늘 말씀과 잇대어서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 정말 진지하게 되고 싶었던 대표적인 사람이었습니다. 마치 오늘 본문이 얘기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둘러싸고 있는 이 사람들과 같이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 되고 싶고 영적인 가족에 대한 갈망이 있었던 사람, 그가 바로 니고데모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3장이 제시하는 니고데모는 어떤 사람이죠? 이스라엘 나라의 최고의 지성인이었습니다. 구약 성경, 이 성경의 능통한 전문가였어요. 그래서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진리라고 하는 이 성경을 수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치기도 했던 그러한 대석학이었습니다. 그런데 니고데모의 마음 한가운데 해결되지 않은 영적인 의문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던 중 그가 예수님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아마 예수님께서 전하고 다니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언을 통해 그가 듣게 되었겠죠. 또 그 말씀을 듣고 변화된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는 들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 된 수많은 사람들의 변화된 삶의 이야기를 그는 듣게 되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가 급기야 예수님을 찾아오게 되는 거죠. 사람들의 눈에 들킬까 최대한 자신의 신분을 감추기 좋은 그 밤에 예수님을 찾아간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던졌던 질문은 이것이었습니다. 자, 요한복음 3장 2절의 말씀이에요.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잘 들어보십시오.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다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하는 그 행위를 보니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시는군요.
니고데모가 자신의 속마음을 돌려서 얘기하고 있지만 그가 분명히 예수님께 궁금했던 점은 이것이었어요. 예수님, 당신이 하는 일을 보니까 당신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가족인 것 같은데 도대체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인 거죠. 이런 질문을 받은 니고데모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3장 3절이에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여러분 잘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born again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니고데모에겐 굉장히 충격적으로 들렸을 것 같아요. 아직 영적으로 눈뜨지 못했던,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가족이 아직 되어지지 못했던 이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말을 듣고는 굉장히 어리둥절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니, 나는 이미 다 성장한 성인인데 지금 내 나이가 얼만데 어떻게 어머니의 뱃속에 다시 들어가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거듭나야 한다고 말씀하시는가? 지금 니고데모의 상태를 여러분 보게 되지요. 그는 그 나라에, 그 사회에 대석학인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영적인 가족 공동체에 대한 영적인 시야는 지금 닫혀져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니고데모에게 예수님께서 다시 같은 말씀을 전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5절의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의 가족이 되고 싶어하는 그 열망으로 예수님을 찾아왔던 니고데모에게 전했던 말은 다른 게 아닙니다. 한마디였어요. 네가 다시 태어나야 되겠다. 네가 거듭나야 되겠다. Born again 해야 된다. 여러분, 말씀드린 대로 니고데모는 그 사회의 대석학이었어요. 그런 그에게 예수님이 한마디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정말 너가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 영적인 가족이 되고자 하느냐? 그래서 네가 속해 있는 그 혈통의 가정 회복이, 그 관계 회복이, 너의 삶의 그 갈증이 정말 해결되기를 원하느냐? 그렇다면 네가 거듭나야 하겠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가족, 하나님의 영적인 가족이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보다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첫 스텝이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물과 성령으로 우리의 영이 거듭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이 과연 무엇입니까? 이것을 제가 이론적으로 사람의 말로 표현하는 것보다는요, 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의 특징이 무엇인가를 설명하는 것이 더 빠를 것 같아요. 저는 중학교 1학년 때, 그러니까 14살이죠. 예수님께서 오늘 요한복음의 이 말씀을 통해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는 말이 무엇인가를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14살 이전에 한 13년 정도 부모님의 손에 이끌려서 교회 공동체의 일원이었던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를 잘 출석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제가 믿었다고 표현하지 않아요. 교회에 열심히 출석했어요. 저희 부모님이 저에 대한 교육열이 굉장히 높으셔서 이 또래에 비해서 제가 어린 시절을 추억해보면 성경을 꽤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또 그 또래 아이들보다 기도도 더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억지로 한 시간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수도 없이 있었죠. 어쨌든 부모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부모님의 지도에 따라 교회에 열심히 다녔습니다. 그렇게 교회를 다니던 중에 제가 14살 중학교 1학년 됐을 때 이제 고등학교 입시를 앞두고 있는 누나가 이 기도회에 간다는 얘기를 듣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집에 혼자 있어봤자 뭐 하겠습니까? 그 저녁 시간에 그 누나를 따라서 그 기도회에 함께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주변에서 다들 말씀을 듣고 찬송하고 뜨겁게 기도하는데 저만 구경꾼으로 앉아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기도하는 무리에 뒤섞여 있으니 할 수 없이 기도를 시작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그 기도회에서요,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소위 우리가 얘기하는 성령 체험, born again, 주님 안에서 새롭게 태어나는 회심을 제가 경험하고 만 것입니다. 니고데모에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체험, 그것이 하나님의 가족되는 첫걸음, 첫 스텝이다 말씀하신 예수님, 그분의 워딩을 저의 삶의 직접적인 삶의 고백으로, 체험으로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때 제일 먼저 제 속에서 저에게 벌어진 현상이 있더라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구원받아야 하는 죄인이구나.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 앞에 제가 딱 서니까요, 그 모습 속에 나 자신을 보는데 얼마나 내가 죄인인지. 여러분 생각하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나오는 모든 것들이 악할 뿐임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노아 시대의 그 세상을 심판하셨다 창세기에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그 말씀을 얼마나 많이 받겠어요. 그런데 이 이야기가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주님 앞에서 born again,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되는 나를 향한 주님의 말씀이구나라는 것이 깨달아 알게 된 것입니다.
제가 생각하고 마음 갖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악할 수가 있는가, 그것을 그분의 영광 앞에서 발견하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14살 먹은 중학교 1학년 아이가 겉으로 보여지는 죄를 지었으면 얼마나 지었겠습니까? 그런데 성령께서 그 은혜를 주시니까요, 눈물 콧물을 다 쏟으면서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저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통회와 자복이 주님 앞에 끊임없이 나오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내가 한없이 죄인이라는 것이 뼛속 깊이 사무쳐지는 거예요. 그때 제 안에서 터져나온 회개의 내용이 내가 죄인입니다 라는 고백이었어요. 여러분, 제가 그때 고백했던 이 고백은 누구와 상대적으로 비교해서 하나님 내가 더 죄인이군요, 그런 고백이 아니었습니다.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내가 존재할 수 없는 죄인이군요 라는 절대적인 고백이 주님 앞에 터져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를 제 의지로 시작했지만 저의 의지를 넘어서는 기도가 계속되면서 계속해서 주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을 구하는 기도를 하는 저 자신을 제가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기독교는 역설의 종교라고 하지 않습니까? 주님 앞에 그렇게 회개하고 통회하고 자복하는 born again을 경험하는 제 안에서 참 이상한 일이 동시적으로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알고 회개하는데 동시에 내 안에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라는 그 희열이, 내가 비로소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라는 그 확신이, 정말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에서는 결코 경험해보지 못한 그 기쁨이 회개하는 저의 마음 가운데 가득히 경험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사람의 말로 어떻게 다 설명할 수가 있겠어요? 물론 제가 경험했던 born again의 이 경험, 이 형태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모습의 모든 것은 아닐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런 모양으로 그 주님 안에서의 born again을 경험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저는 하나님 나라의 가족으로 살게 되었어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절대적인 회심 이후에 계속적인 일상의 크고 작은 회심을 통해서 주님을 닮아가는 그러한 모습으로 계속 성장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라는 것은 각자의 모습 속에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런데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반드시 공통적인 특징을 가집니다.
이 사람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라는 확실한 고백이 있게 되더라라는 거죠. 주님의 그 십자가의 구속이 없이는, 주님의 그 은혜가 없이는 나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이라는 철저한 존재적인 실존적인 고백이 그 주님을 향하여 고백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 회심, 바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나의 절대적인 회심, 존재적인 변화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고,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가족, 예수님의 새로운 가족이 된다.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영적인 가족 공동체 안에 살아가는 것, 이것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말씀드린 것처럼 영적인 가족 공동체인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계속적인 거듭남의 경험으로 내용이 새롭게 되어질 때 주님이 그 시간과 공간을 통해 우리에게 부여하시는 하늘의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이 두신 혈육과 가정 안에서 주님의 새로운 역사를 계속해서 이뤄갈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오늘 이 말씀을 정리하고 싶어요. 여러분, 5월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을 사랑해야죠. 그러나 우리의 인간적인 사랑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무엇이 필요할까요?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 우리 가정이 주님이 바라시는 생명의 공동체로 또 그 에덴을 회복하는 공동체로 서기 위하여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할까요? 우리가 마음 모아 가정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 사랑 실천해야죠. 그러나 내 힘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의 절대적인 회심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영적인 공동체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참된 기쁨과 구원의 감격과 구원의 확신이 주님 안에서 계속적인 갱신을 이루어갈 때에 비로소 주께로부터 충만하게 임하여지는 주님의 그 사랑으로 우리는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을 섬기며 그들을 또한 생명 가운데 세워갈 수 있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에게 진지하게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정말 하나님 나라의 가족인가? 그래서 그 은혜로 나는 나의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 우리의 자녀들을 돌보고 있는가? 오늘 이 말씀 앞에서 나 자신에게 스스로 묻고 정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삶을 바라고 살아가는 은혜의 5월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 갈망과 하나님 나라의 가족을 향한 그 열망으로 주를 바라며 오늘도 주의 말씀을 붙드는 우리 싱가폴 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크신 생명의 역사로 함께 하심으로 그 에덴에 부어주셨던 주님의 기쁨과 삶의 충만한 감격과 은혜가 이 5월 한 달 내내 유지되고 경험되는 여러분들의 개인의 삶, 가족 공동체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하나님 가족 삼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 물과 성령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은혜로 매일 주님을 경외하며 주신 사랑으로 가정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혹 오늘 말씀을 들으며 정말 하나님의 가족으로 내가 새롭게 태어나기를 원합니다 갈망하는 자들이 있다면 성령님 이 시간 찾아가 만나주시고 주님 안에서 거듭나는 기쁨과 변화로 살아가는 가정을 든든히 세워가는 주의 자녀로 견고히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